제가 여러분에게 뭐 경추 마사지, 목빗근 마사지, 뭐 흉추 마사지, 발지압 마사지, 그다음 두통 마사지 등 여러 가지 마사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있는데, 오늘은 그 연장선상에서 삼 차 신경 마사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삼 차 신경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요. 뇌에는 열두 개의 신경이 있습니다. 후각신경, 시각신경, 청각신경, 뭐 여러 가지 신경들 중에 삼 차 신경은 열두 개의 뇌신경 중에서 다섯 번째 신경입니다. 삼 차라고 표현을 한 이유는 삼 차 신경은 가지가 세 개입니다. 세 개인데 이 가지가 어디에 있냐? 주로 얼굴과 이 두피에 삼 차 신경이 분포를 합니다. 그러면 삼 차 신경의 기능은 뭐냐? 대표적인 기능이 첫 번째는 감각입니다. 감각. 우리 안면의 감각이라든지 두피의 감각이라든지 이런 감각을 느끼는 신경이 삼 차 신경이고요. 그리고 운동 기능도 있습니다. 삼 차 신경이 하는 대표적인 운동 기능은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씹을 때 이 턱 근육, 이 턱 근육을 수축시키고 이완시키고 하는 이 저작근의 작용을 하는 게 삼 차 신경의 대표적인 운동 기능입니다. 여러분들 아마 주변에서 삼 차 신경통이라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또는 주변의 가족이나 친지, 지인들 중에 아, 삼 차 신경통이 있다라는 표현을 하거나 말을 하는 걸 들어본 적이 있을 텐데, 여기서 말하는 삼 차 신경통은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삼 차 신경의 문제로 발생하는 통증을 의미합니다. 이 삼 차 신경은 뇌의 뇌간에서 좌우로 이렇게 뻗쳐져 나갑니다. 그래서 이 안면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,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삼 차 신경통은 이 뇌에서 나오는 삼 차 신경과 그 삼 차 신경 주변에 있는 혈관이 있습니다. 이 혈관이 삼 차 신경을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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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 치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인데요. 그래서 교과서적인 의미의 삼 차 신경통은 통증이 일정하게 있는 게 아니라 콱콱 콱 옵니다. 그래서 삼 차 신경통을 호소하시는 전형적인 삼 차 신경통의 통증 양상을 보면 어떤 식으로 아파하냐면 악! 이렇게 합니다. 번개치듯이, 전기통하듯이 그런 식으로 갑자기 날카로운 통증이 오는 게 일반적인 전형적인 삼 차 신경통의 통증입니다. 그런데 실제로 이런 전형적인 삼 차 신경통은 아닌데 삼 차 신경의 문제로 인해서 발생하는 통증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. 이 삼 차 신경의 문제로 인해서 발생하는 통증은 이 편두통이나 이 안면의 통증이 있습니다. 이 안면의 통증은 눈의 통증일 수도 있고, 드물지만 코나 광대뼈의 통증인 경우도 있고, 구강작열감 같은 입이나 혀 또는 목 안의 통증인 경우도 있고, 턱 주변의 통증인 경우도 있습니다. 즉 삼 차 신경이 이 얼굴과 두피에, 두피를 정수리 기준으로 잡았을 때 이 앞쪽이 삼 차 신경이 관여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이 관자놀이나 눈, 안면 이런 부위의 통증이 삼 차 신경을 매개로 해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교과서에서 이야기하는 삼 차 신경통은 이 안면의 특정 부위에 지속되는 통증이 아니라 멀쩡하다 갑자기 콱콱콱 이렇게 오는 극심한 통증을 말하지만, 이런 전형적인 삼 차 신경통 외에 머리나 안면 부위에 비정형 안면통증, 삼 차 신경의 기타 장애라는 진단이 붙는 삼 차 신경 관련된 통증은 정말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런 삼 차 신경통은 어떻게 치료를 할까요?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가장 일반적이고 많이 하는 거는 약물 치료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약물은 일반적인 진통제가 아닙니다. 삼 차 신경을 혈관이 압박을 해서 나타나는 증상이고 발작적으로 나타나는 통증 양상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약물은 진통제보다는 항경련제가 많습니다. 즉 경기를 예방하기 위해서 먹는 항경련제가 일반적인 삼 차 신경통에서 흔히 처방하는 약물입니다. 그런 이런 약물과 함께 조금 강한 진통제를 먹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. 이런 약물 치료 방법도 있고 또는 이 수술적인 치료 방법도 있습니다. 이 간단한 수술은 아닙니다. 개두술을 해야 되는 거고, 이 귀 뒤에 있는 두피를 절개하고 두개골을 일단 떼어내서 뇌 안으로 들어가서 삼 차 신경과 혈관 사이를 박리를 해주는, 즉 좀 띄워주는, 스펀지를 넣어서 띄워주는 이런 신경 감압술이라는 수술을 하는데, 이런 수술 자체는 뭐 상당히 위험 부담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쉽게 선택할 수 있는 경우는 많지는 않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술적 치료가 전형적인 콱콱콱콱 이렇게 주기적으로 오는 삼 차 신경통의 가장 확실한 치료 방법임에는 틀림이 없지만 여러 가지 부작용이나 위험, 부담을 감안해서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 외에도 우리 안면을 통해서 주사 바늘을 넣어서 삼 차 신경을 열로 응고를 시키거나 고주파 치료를 하거나 이런 방법들도 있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전형적인 삼 차 신경통, 즉 번개치듯이 벼락 맞듯이 갑자기 오는 이런 류의 삼 차 신경통이 아니라 은근히 지속되는, 오랜 시간 지속되는, 하루 이틀이 될 수도 있고 한두 달이 될 수도 있고 또는 계속 지속이 되는 경우도 있는, 교과서상에서 얘기하는 삼 차 신경통과는 좀 차이가 나는, 하지만 삼 차 신경이 관여를 해서 나타나는 통증이 있을 때 이거 어떻게 할 거냐. 물론 병원에서는 이런 삼 차 신경 관련해서 여러 가지 신경치료를 할 수가 있지만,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그런 병원 치료 말고 내가 스트레칭이나 지압을 통해서 삼 차 신경에 의해서 나타나는 통증을 좀 조절을 해볼 수 있느냐, 물론 완치의 개념은 아니겠지만 통증을 좀 치료해 볼 수 있느냐, 통증을 완화시켜 볼 수 있느냐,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이 삼 차 신경을 지압이나 마사지, 스트레칭을 하려면 삼 차 신경의 정확한 위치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됩니다. 삼 차 신경, 세 가지의 신경이 있는데요. 그 위치를 알려드리면 얼굴을 반으로 잘랐을 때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습니다. 즉 뇌간에서, 뇌 깊은 곳에서 왼쪽 삼 차 신경, 오른쪽 삼 차 신경 이렇게 나옵니다. 왼쪽을 예를 들어 보면 뇌에서 뇌 구멍을 통해서, 뇌간에서 뇌 바닥에 있는 구멍을 통해서 빠져나온 삼 차 신경은 이런 식으로 얼굴에 분포를 합니다. 얼굴에 분포를 하는데 삼 차 신경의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가지는 이 눈썹 밑에 보면 이 눈뼈가 있습니다. 이 눈뼈에 이렇게 만지다 보면 움푹 패인 곳이 있습니다. 한번 직접 이렇게 만져보십시오. 이 눈썹뼈 아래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만지다 보면 움푹 패인 곳이 있는데 그곳으로 삼 차 신경의 한 가지가 나오고요. 그 다음은 여러분 눈썹 옆에, 눈썹 옆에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되는 그 위치에 삼 차 신경의 두 번째 가지가 나옵니다. 세 번째 가지는 귀 앞에 구렛나루하고 귀 사이에 피부가 있는 부위에 손을 대면 아마 혈관 박동이 느껴지실 겁니다. 이 혈관을 Superficial Temporal Artery, 즉 표재성 측두동맥이라고 합니다. 이 에스티에이라고 하는 이 혈관을 만져보면 이 혈관의 왼쪽 또는 오른쪽에 붙어서 평행하게 올라가는 신경이 있습니다. 그 혈관을 따라서 같이 올라가는 게 삼 차 신경의 세 번째 가지입니다. 그래서 이 삼 차 신경 마사지를 할 때는 알려드린 위치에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눈뼈 밑에 나오는 거는 위치를 확인을 하시고요. 여기를 지압을 하기 전에 손바닥에 있는 살 부위로 눈을 지그시, 눈 알을 좀 지그시 마사지를 해주면 눈 주변의 근육이 좀 이완이 됩니다. 이 살이 많은 부분으로 눈을 꾹 좀 눌러주고 나서요. 눈을 몇 바퀴 돌려줍니다. 돌려주고 나서 이 눈 주변 근육이 이완이 되고 나면 이 엄지손가락으로 여기를 꾹 밑에서 위로 들듯이 꾹 한번 눌러 보십시오. 그러면 아마 눈 밑에 움푹 패인 부분이 있을 텐데 그 부분을 꾹 지압을 해주시면 됩니다.
<laughs> 오른쪽을 예를 든다면 이 엄지손가락으로 눈뼈 안을 이렇게 밑에서 위로 한번 들어보시면 움푹 패인 곳이 있습니다. 그 부분을 손으로 어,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또는 눈썹 전체를 꾹 잡는, 듬뿍 잡으면 그 삼 차 신경이 예민해져 있는 분들은 눈썹 주변의 근육도 긴장이 됩니다. 그래서 뻐근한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이 양쪽을 한번 같이 해서 비교를 해보는 방법이 있고요. 두 번째, 관자놀이 옆에 있는 신경은 마찬가지로 이 손에 살이 많은 부분으로 지압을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. 양쪽을 같이 하면 더 효과적입니다. 이게 긴장형 두통, 머리가 쪼이는 듯한 긴장형 두통이나 안구 주변 통증 또는 머리가 띵할 때 또는 편두통이 있는 분들도 이 자주 관자놀이에 통증이 많이 오는데 그 부위를 지압을 해주시고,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이 씹을 때 이를 깨물면서 만져보면 근육이 불룩불룩 튀어나오는 근육이 있습니다. 그 근육도 두 번째 삼 차 신경과 세 번째 삼 차 신경 사이에 있는 근육인데 그 근육도 긴장이 많이 되기 때문에 거기부터 해서 귀 앞까지, 즉 관자놀이부터 이 귀 앞까지 손으로 이런 식으로 지압을 해주시면 됩니다. 정확한 위치를 모르겠으면 이 눈썹 뒤에서부터 귀까지 이렇게 눈썹부터 귀까지 요 라인으로 지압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앞서 목빗근 마사지에서도 말씀드렸던 이런 괄사를 이용해서도 이 눈 주변을 이렇게 지압, 눈도 지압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특히 이 관자놀이부터 이런 식으로 또는 뭐 날이 있는 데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압을 하시는 것도 어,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